네, 들어보시면 알아요. 이거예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배가 아파요. 배 아프고 열이 나면 어떡할까요?
아, 응.
뭐 외과 병원으로 가보세요.
병원에 가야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예,
나경원 의원을 우리가 나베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예.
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나 배가 아파요.
배가 아파요.
나 배 아프고 열이 나면 어떡할까요?
<laughs>
그런 거죠. 그러면 성신여대 면접관들 만나보세요. 이게 이제 마지막 가사.
어, 어.
선거송으로 쓸 수 있으려나?
좋네요. <laughs>
성신여대 면접관을 <laughs> 만나보세요. 이게 마지막이에요.
그러니까 근데 그거는 성신여대 분들이 좀 기분 나빠할 것 같아요.
그런가요?
네.
성신여대 면접관인데.
아, 근데 그래도 이제 학교 명칭이 들어가면, 예, 예.
그렇죠? 그럼 앞에 부분하고 뒤를 줄여버리세요. 나 배가 아파요. 딱 좋지 않습니까?
아, 근데 그 병원, 근데 그 아프면 병원에 가요 그 노래를 응용해서 선거송을 만들어 보는 아이디어는 괜찮네요.
네. 근데요, 만약에 거기서 여보세요, 여보세요, 나 배가 아파요 했다고, 했다고 해서 저기 선거법에 걸릴 건 없는데요.
아, 걸릴 건 없죠.
왜냐하면 나경원이라고 지칭하진 않았잖아요.
예, 예,
나배라 그랬잖아요.
음.
예.
해볼만 많이 그만 쭉쭉 퍼질 것 같은데.
그렇죠. 아니, 그 선거송은 익숙해서 여러 사람이 따라 부르면 좋거든요.
네, 막 크크크크크.
예.
원래는 이제 아배, 아 배가 아파요도 있거든요.
아,
아배 때문에 만든 건데 이제 나배가 거기 끼게 된 거죠.
제가 그 나경원 의원의 달창 발언으로 한번 시달렸잖아요.
예, 예, 예.
아, 달창 발언. 네네.
예, 그러니까 실언을 해갖고 공분을 했는데 관훈클럽 가갖고 달창 발언에 대해서 기자들이 물어봤어요.
네.
왜 그렇게 했냐. 저는 뭐 달빛 창문인 줄 알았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오, 오,
아, 요 얘기 재밌다. 좀 자세하게. 이런 거 해야지.
어?
오,
그랬어요. 달빛 창문이어서 제가 이제 보다가 그걸
네네.
순발력 있네.
트위터에, 트위터에 올려, 아니, 나경원 의원 달창을 달빛 창문으로 알았으면 혹시 나베를 나경원 베스트로 알고 있는 거 아닙니까? 했더니 <laughs> 트위터가 폭발을 했어요.
아, 나경원
응.
<laughs> 예.
베스트.
나경원 베스트로 알고 있을 수도 있지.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아, 그게 그러고 있다가 나경원 의원이 이제 나베라고 뭐 하고 뭐 이런 사람 백여 명을 네티즌을 고소했잖아요. 그랬더니 아, 그게 나경원 베스트란 뜻이었어, 뜻이었어요라고 이제 많은 분들이 얘기를 했죠.
네. 어, 일베 일간 베스트랑 똑같이 생각했구나.
나베, 예, 나경원 베스트의 원조가 접니다.
아, 그렇습니까?
<laughs> 네.
나경원, 여러분, 나경원 베스트 트위터 이렇게 검색하면 이분이 나오신다고 하네요.
예.
본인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 않고서는 지금 요즘 하, 하는 행보가 해명이 안 되는데 딱 해명이 되네요.
머릿속, 머릿속에는 온통 나베. 네.
그런데요, 이게 그 나경원 의원이 사실은 이제 일베 용어를 많이 쓰자, 쓴다
네네.
음,
그러잖아요.
그렇죠.
예.
거기 일베 용어를 쓴, 좀 많이 쓴 것보다도 배운 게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거기 의원실 중에 박창훈이라고 있는데 날아갔거든요.
네네.
그 친구가 일베 출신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박창훈 씨 비서관을 처음에 이제 지역에 갔는데 만났어요.
네.
지역에서 만났는데, 예.
잠깐만요. 여러분, 박창훈이 누구냐면요. 그 나, 나경원 의원실에 그 저희 누구지? 박찬호 학생하고 전화통화해가지고 막말해가지고 문재인이 뭐 부정선거 당선 막 해가지고 그, 그 사람이 박창훈 비서관이면 육 급인가요?
응, 문제, 문제가 됐죠. 응.
그 사람이?
그 비서였을 거예요.
예, 육 급 비서인데 하여튼 날라 그 박창훈 얘기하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 예.
예.
그랬는데 이제 지역에서 이제 아, 인사를 하고 그 또 그쪽에 이제 비서 역할을 하니까 저도 이제 그 뭐 잘 해주려고 이제 인사를 했어요, 서로. 했는데, 예, 예, 하고 있는데 어느 날 제 페이스북에 와서 이렇게 무슨 댓글을 이렇게 달아놨어요.
아, 박창훈 씨하고? 예.
약간 딴지,
어,
박창훈 씨가,
어, 딴지
어, 어.
아, 네.
거듯이. 그래서 제가 이 친구가 그 친구인가 하고 이제 찾아봐서 눌러보니까 내용이 들어가 보니까 완전히 속된 말로 태극기 아니면 일베예요.
응, 응, 응.
네, 태극기 모독도예요.
아니, 자기 인생은 없어요. 그냥 온통 그런 내용만 있는 거야.
아, 아, 아.
네네.
그래서 아, 이건 안 되겠다 싶어갖고 이제 제가 정중하게 차단을 했는데 그 친구가 나중에 이제 박찬호 학생이랑 일대 격돌을 벌이면서 이제 사라지게 됩니다.
네, 문제, 문제가 되고.
그런데 이 친구가 사라졌다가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났는데 그 유튜브, 보수 유튜브 중에 누구죠?
네네.
거기 신의 한수.
응, 응.
신의 한수, 예.
신의 한수의 무슨 정치부장 타이틀을 들고 이렇게
신의 한수로 취업을
아, 진짜?
나왔더라고요.
했죠.
그런데 더 문제는 뭐냐면 나경원 의원이 왜 일베식 용어 구구 그 저 사용자들의 그런 용어를 쓰는지 거기에 왜 익숙한지를 봤더니 뭐 연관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구체적으로 예, 그 신의 한수, 신혜식 씨랑 엄청 친한 거예요.
네. 네. 추정을 하는 거죠, 추정. 네. 아, 아마 나경원 의원실에 있을 때부터 신의 한수랑 걔도 친했을 것
보니까 이런 일이 있었어요. 패스트트랙,
그렇죠.
같아요.
소통이 잘 되고 있는 거였죠.
패스트트랙 할 때, 패스트트랙 할 때 국회 사무처에서 이제 그 신의 한수를 출입 정지를 시킵니다.
네.
그 이후에 그 사, 사건이 터지고 나서 난리가 났어.
응, 응.
사월 말에 난리가 났을 때 시켰는데,
신의 한수를 출입 정지시키죠.
응.
거기에 저희 서울의 소리도 좀 많이 연관돼 있었죠.
예, 아니 그런데 그때 당시에 어, 밝혀진 내용이지만 신의 한수가 어떻게 국회 본청 안에 들어왔냐?
네.
응, 응.
나경원 원내대표실 소개로 들어온 거예요. 예,
아,
아, 국회 본청 안에는 함부로 못 들어가는데 저희도 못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 네, 네, 네.
로텐더리네, 어, 어, 어.
들어갔거든요.
그 다음에 조국 장관이 청문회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기자간담회를 어, 이쪽 사백 몇 호에서 한 적이 있었는데요.
나경원 의원실로 통해서. 네.
이백사십육 호에서. 그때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어, 신의 한수를 쫓아냅니다. 왜냐하면 출입증이 없는데 또 들어온 거예요.
쫓아내야죠.
출입기자가 아닌데 들어온 거니까.
예, 들어온 거예요. 근데 그때 들어오게 된 것도 원내대표실 통해서 들어왔다는 거예요.
나경원 원내대표.
예, 예.
아.
그리고 더 재밌는 거.
잠깐만, 그럼 마치 이제 얘기가 저거네요. 신의 한수와 나경원의 커넥션.
자, 이 커넥션의 결정적인 증거는 동작을에서 동작을 자유한국당 당원협의회 대회가 있었어요.
신의 한수 게이트? 뭐 이래야 되나?
음, 그렇죠. 정기적으로 해야 되니까.
그 당원협의회 대회가 있었는데 그 숭실대 한경직 기념관에서 했는데 그때 뭐 황교안 대표도 오고 그랬어요.
네. 숭실대도 동작구죠.
그때, 예, 그때 어, 이 당원협의회 토크쇼를 하는데 토크쇼 사회를 신혜식 씨가 보고 그거를 신의
네. 띵.
진짜로?
한수가 생방송으로 라이브를 보냈어요.
오.
그래서 그 <laughs>
잠깐만, 다시 말씀해 보세요. <laughs> 이게 숭, 숭, 숭실대에서 뭘 했다고요?
당원, 어, 당원 교육.
하, 자유한국당 당원교육.
예, 동작을 당원 교육.
당원 교육이면서 당원 대회처럼
예, 당원 대회를
아,
정기적으로 이제 그,
했는데,
숭실대에서 했는데,
어, 정당들에서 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예, 여러 의원들이 와서 이제 축, 축사해주고 그러는데 그 자리에, 어, 신혜식 씨가, 신혜식 대표가 사회, 그러니까, 아니, 그 토크쇼에서 이제 이렇게,
네. 사회를 봤어요.
음,
아, 저처럼
예, 예, 예,
음.
신의 한수, 저 신혜식 씨 이렇게 앉아.
예, 예.
그럼 옆에는 누가 앉았던 거예요? 나경원.
나경원 씨가 안 되는.
나경원, 예, 둘이 앉아가지고 한 거예요.
와, 여러분 이런 거 아십니까? 이거 그때 그 사진 있을 텐데 왜 사진이 안 돌아다니지?
그리고 생방송으로 그걸 녹, 녹여서 아마 유튜브에 돌아다니고 있을 텐데요.
아, 생방송 나왔기 때문에 아마 있을 거예요. 신의 소리, 아, 저, 예.
그 동영상이.
어, 신혜식 씨는 아마 자랑스럽게 그걸 올렸겠군요.
그렇죠.
네, 신의 한수. 그래서 최근에
내가 나경원과 이 정도 사이야, 뭐 이 정도.
음.
그, 왜, 그 뭐죠? 그 노란 딱지인가요?
네, 노란 딱지.
보수 유튜브, 예, 노란 딱지를, 어, 나경원 원내대표가 갑자기 긴급 뭐 기자간담회를 열어서 그 얘기를 성토를 하죠.
네. 네. 언제요?
노란 딱지 최근에.
아, 그거 저도 갔었습니다.
예, 노란 딱지 붙이는 거, 이거는 일종의 탄압이다라는 식으로.
예, 나경원의 무식함이 저 그냥 다.
그게
거기에 김세영인가? 자유한국당 국회의원도 있었는데.
김태현, 예, 예, 예.
김세연. 그 사람도 같은 취지의 발언을 해요. 이쪽만 편파적으로 노란 딱지 분다고.
그렇죠. 이제 그런 식의 것들이, 어, 그런 이제 중에 그 보수 쪽 유튜버들의 그런 문제들 속에서 나오게 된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는 것이죠.
네. 음, 아, 그런 일이 있었군요.
예.
자, 시내, 여기 보니까 이제 대부분 뭐 시내 하수, 시내 하수구, 시내 합수부?
<laughs>
뭐 이렇게 나오네요.
신의, 신의 하수구.
네, 시내 하수구.
<laughs> 친해 하수구. 아, 그 용어는 진짜 내가
저희, 저희 서울의 소리도 그 아류들이 있습니다.
어, 어.
서울의 소니. 왜 카메라는 일본 뭐라고 왜 소니 제품을 쓰냐. 아, 여러분, 방송하는 데서 소니를 안 쓰면 저 방송이 불가능합니다.
아, 나는 근데 지금 소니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손흥민인 줄 알았어요.
네. 아, 서울의 소니.
응, 소니 거기, 응.
아, 그 다음에 서울의 쏘리.
아,
서울의 쏘리, I'm sorry.
Sorry, sorry, I'm sorry.
서울의 쏘리.
응,
뭐. 그 다음에 서운한 소리.
아, 그게 유튜브, 유튜브
응.
<laughs> 네, 그게 뭐, 옛날에 뭐,
채널 제목이에요? 아,
아, 그렇게 그쪽에서 저쪽에서는 그렇게 패러디한다는 거죠.
아,
그래서 옛날 영화 제목 뭐, 옐로우 비디오 이렇게 나오는 제목처럼 그런 식으로 나오죠.
예.
그렇다는 얘기는 또 저희가 그만큼 인기가 많다는 그런 얘기겠죠.
네,
잠깐 이, 이 시점에서 또 강용 티비 몇 명이나 된다 한번 볼까요? 짠.
강윤 티비 봐봐요.
천 몇 명에서 시작했죠? 천오백삼십 명에서 시작했죠?
예,
천오백삼십 명이었는데, 아, 천칠백이십 명. 네, 이백 명 늘었습니다. 좋습니다.
오.
자, 나베아웃. 자, 이제 그, 뭐지, 무상급식, 아, 맥커리? 맥커리 얘기, 아, 아까 다 말았죠.
예, 예.
나경원과도 관련된 맥커리 얘기는 없나요?
직접적으로는 없을 거예요.
그럼 아직은 드러난 게 없죠.
아, 그러면 제가 좀, 요, 요번엔 제가 좀 약간 나서 보겠습니다.
예.
뭐냐면, 나경원 의원의 그 반문특위 발언 있잖아요.
네, 네, 네.
예.
반민특위 발언.
예, 예, 예.
아마 의원님은 의원 생활 하셨, 의정 생활 하셨으니까 제 말하는 거에 좀 맞장구가 될 것 같아요. 위원장님도 될. 그 처음에 반민특위라는 걸 일종 기자회견처럼 했나요, 그때?
예.
기자회견처럼 반민특위가 문제가 있었다, 뭐 분열을 하는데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음, 음, 음.
예.
그래갖고 논란이 엄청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반민특위에 대한 내용을 그런 경우는 두가 보통, 아, 보좌관 생활 하셨잖아요.
네.
나경원 의원이 직접 씁니까? 아니면은 보좌관들이 써줍니까?
보통 이제 써준 거를 이제 협의해서 몇 번 이제 오가면서 검토하면서
네.
의견 조율은 하죠.
최종적으로 하는데, 제가 볼 때는 그때 당시에 반민특위 발언할 때 그 표정과 눈빛을 봤을 때는 립 서비스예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애드립, 애드립이었어요.
아,
음.
예.
의원실에서 써준 게, 아니, 아니, 보좌관들이 써준 게 아니고,
예, 예.
현장 애드립.
야, 그러니까 머릿속에 이제 이 사람은 일본이야.
현장. 예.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애드립이 나왔는데 그게 나온 거야.
마치 대일민국 쓴 거랑 똑같은 거군요.
응, 응, 응.
그냥 자기도 모르게 실수로.
그렇죠.
어, 저기 뭐, 누구, 누구 생일, 천황 생일 때 또 가지를 한다.
순간 애드립인데, 응.
누군지도 몰, 누구 생일인지 몰랐다 그러고. 아, 그럼 일단 거기까지. 그러면
자기 딴에는 정치적 위트였을 거야, 그게.
애드립으로 반민특위라고 위원장님은 추정하시는 바이다.
네, 네, 예.
아,
근데 역시 강희용 위원장이 다르네.
어, 저랑 좀 생각이 다르네.
그때 당시의 표정과 눈빛으로 봐서 이렇게 얘기하네.
그러니까 표, 마치 에프비아이 이게 심리전단 이렇게, 어우, 그, 그렇죠.
응, 응, 응. 그러니까 무슨 프로파일러도 아니고 그렇게 표현하네.
프로파일러들은 표정, 표정이 더 진실을 말하거든요.
응. 예. 근데 그때 당시의 분위기와 눈빛과 표정으로 봤을 때 애드립이었다라고 추정하는 거잖아, 지금.
몸짓 달지, 속이지 못하니까. 아, 그럼 좀 더 그걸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 대본을 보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약간 어떤 게
응.
할 때 눈이,
캐치된 바가 있었습니까?
응.
예, 눈이 좀 커지고
네.
응.
약간 왼쪽을 봅니다.
예.
왼쪽 내지는 오른쪽을 보면서
응. 응. 그래서 생, 음 하면서, 응.
네.
누군가에게 동의를 구하는 듯한, 그러니까 주변에서 동의를 구하는
응.
아.
듯한 표정을 지면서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그게 보통 원고에 없는 내용이에요.
아.
<laughs> 네.
그렇겠죠. 그리고 또 심리적으로 왼쪽을 볼 때랑 오른쪽이랑 볼 때랑 뇌 작용이 또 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예, 저도 에프비아이 수사기법 뭐 이런 책 읽어봤는데 그런 얘기 들어봐.
음. 저도 뭐 갑자기 말씀하셔서 그런데 하여튼 그때 상황은 저거는, 아, 애드립이다.
아, 순간 애드립이었을 것이다.
그리고 근데 이거예요. 사실은 정치인은 그게 아, 자기가 써서 준비한 내용을 얘기를 하든 아니면 자기 생각을 얘기하든 그거는 똑같이 말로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 말에 대한 책임은 달라지지 않죠.
네. 네.
사실은.
그럼요.
예.
자기가 한 말이기 때문에.
네.
더더군다나 이것이 어, 준비되지 않은 원고에서 나온 것이라면 더더군다나 그 책임이 더 크다고 할 수 있겠죠.
공개된 석상에서.
어.
물론 이제 와서 아, 이 방송 보고 나경원 대표가 아니 그때 원고에 있었다고 얘기하면 뭐 원고에 있는 대로 나쁜 짓이죠. <laughs>
아니, 아니, 그거, 저는 그거예요. 원고에, 원고에,
그게 더 웃겨. <laughs> 원고에 있다고 그걸 그대로 읽어?
어,
야, 진짜.
아, 그리고 원고에 있으면 더 나쁘지. 이거는 우발범이 아니라 계획범이잖아.
그렇죠. 논의 다 했을 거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우발범이 아니고
그,
그리고 저는 또, 이, 아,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구나.
계획범이잖아요. 네.
저는, 그러니까 일단 보좌관실에 있는 사람이 제정신인가 이걸 보고 읽었다면 이거 어떻게 이런 걸 쓰냐.
그,
근데 그게 보좌관 생활도 하셨고 의원 경험도 있지만 그게 참 어려운 게 뭐냐면요.
네. 네.
제대로 써서도 읽지도 못하는 사람도 있었잖아. 마이크로소프트를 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사요? 이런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거는 그거 보좌관이 잘못 써줬겠습니까?
버럭 그분 누구?
그렇죠.
이은재. 네.
사퇴하세요.
사퇴하세요로 유명해지셨죠.
어.
아.
그러니까 써줘도 못 읽는 사람도 있어요.
하, 맞다.
응.
그럼 제 시나리오를 약간 수정을 해볼게요. 저는 보좌관이 써줬다고 하고 하여튼 읽었다 이거죠. 논의 끝에.
네, 네, 네.
근데 지금은 이제 말씀하신 건 애드립이었다.
애드립일 것이다.
자, 애드립이 딱 됐어요.
어.
그때 그 의원실 보좌관들의 분위기는 한번 어땠을까요? 자, 자유한국당의 보좌관들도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미친 사람들이 아니에요.
응.
미친놈들이 어디 거길 들어갑니까? 사람이란 말이에요. 자, 보좌관 경험을 하셨다는 입장에서 어떻을 것 같아요?
얼음땡이지 뭐.
저렇게 나오면 아, <laughs> 이렇게.
얼음땡! <gasps> 이거죠.
난 저도, 저도 보좌관 생각 했거든요. 오 급 했었는데. 야, 큰일 났, 큰일 났다. 사실 제가 지읒자, 아, 젓가락 됐다. 나 이럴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지난번에 달창 발언하고 막 이런 바, 이런 거 나오고 나서 황급하게 그래도 대응을 해요.
네.
음. 기자들 상대로 해서 문자 보내가지고 뭐 이게 뭐 실수였다, 뭐 어떤, 어떤 뜻이었다, 뭐 이렇게 하는 거는
음, 음, 음.
네.
어쨌건 내부적으로는 아, 이게 문제가 되는구나라고 하는 것을 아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일각, 일각의 그 사람들이.
걸러지는 시-, 음, 사람들이 있는 거죠.
그건 있는데 그게 통제가 안 되는 거죠, 사실은.
네. 아.
근데 이미 다 타고 치고 와서 하는 경우가 많아요.
자, 이제 그 다음 얘기를 한번 넘어가 볼게요.
그러니까 예.
자, 그리고서 보좌관들, 거기 이제 의원실에 있는 직원들끼리 회의를 할 거 아닙니까? 야, 뭐야 봐, 이거 이제 어떡하냐.
어, 그러니까 뒷수습, 그지?
그 다음에 이제 의원, 나경원 의원이 딱 돌아서, 야, 이거 내가 좀 실수한 것 같아.
뒷수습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물어봤을 것 같지 않을까요?
근데 지금, 지금은 이제 일반 평, 평의원이 아니고 원내대표이기 때문에 원내대표가 꾸리는 그 당직자, 서포트해주는 당직자 그룹이 있어요.
네. 네. 네, 당직자 그룹이 있겠죠.
그 중에 이제 핵심적으로 메시지를 담당하는 또 팀이 따로 있을 겁니다.
네.
왜냐하면 이제 일 당, 이 당 정도는 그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팀은 주로 이제 당직자들로 구성되거나 아니면 외부에서 한두 명 정도는 추가로 와요.
네. 네네.
그 팀에서 사실 최근에 어떤 나경원 원내대표의 어떤 그, 그 좀 약간 황당한 어떤 그런 주장들이 담긴 메시지를 지속적으로, 그러니까 되게 정파, 편파적으로 되어 있는 그런 내용들이잖아요.
네. 예.
그리고 어떤 거는 아, 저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구나 싶을 정도로 어떤 거는 좀 약간 박수를 탁 치게 하는 내용도 있어요, 사실은.
그렇죠.
예, 그런데 그게 결국에는, 어, 이 스피커가 그거를 제대로, 아, 이거 괜찮네, 괜찮네라고 읽다 보면 본인이 망가지는 거예요.
그렇겠죠.
저는 대표적인 케이스가 나경원 원내대표라고 보여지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뭔가 라이터들이 써준 거를 자기가 스스로 검열하고 자기 정치의 어떤 줏대를 가지고 그걸 어, 소화내지 않으면
소화해내지 않으면.
네.
이 라이터가 정치하는 거죠. 그리고 본인은 망가지는 거고.
음. 박근혜처럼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런 <clears throat> 걱정, 뭐 걱정이랄 것까지는 없겠지만 그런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써주는 대로 그냥. 네. 자, 그러면 근데 이제 거기서 해명을 하잖아요. <laughs> 왜 이렇게 웃기지? 해명을 하는데 반문특위를 반민특위라고 잘못했다고 발언하면서 해명을 하잖아요.
네, 네, 네,
제가 이런 상상을 해본 거야. 보좌관들끼리도 또 카톡을 하지 않습니까?
네,
자유한국당 의원들끼리도 하고 막 섞인 방도 있고 이당 저당 섞인 카톡방도 있죠.
네, 많죠.
예, 그 다음에 당끼리 있는 카톡방도 있고 이거는 이당 저당 섞인 데서는 안, 할, 안 했을 것 같고 자기네 당에서 야, 우리 의원님 이렇게 했는데 이거 어떻게 해명하면 좋겠냐라고 아니면 야, 니네 의원 어떻게 하냐?
그, 그, 그렇죠. 많죠.
분명히 누군가 썼을 거예요.
아니, 저쪽 당엔 걱정, 걱정하고 이쪽 당에서는 어떡하냐 이러고 있겠지.
어, 야, 그러다가 이제 아이디어로 나왔던 게 야, 반문특위를 반민특위라고 <laughs> 뭐 했다고 해명하면 어떻겠냐라고 누가 만약에 했다면 거기에 대한 댓글은 전 이렇게 나왔어요.
그런 것들을 다 주고받았겠지.
야, 너 미쳤냐? 이게 말이 되는 소리냐? 이러지 않았을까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마음대로 막 소설 쓰는 거예요. 야, 미쳤냐? 말이 돼. 야, 반민을, 반문을 반민이라고 누가 사람들이 믿겠냐? 그랬더니 그러면 이제 또 이렇게 달리느냐. 야, 니네 의원은 이거 하라면 할 것 같아. <laughs> 나경원 의원은 아마 이렇게 하면 야, 니네 주어가 빠졌다는 얘기도 했던 사람 아니야. 이거 할 수 있어. 한번 얘기해봐.
근데 그런 것, 그런 것들이 이제 지금 강유영 의원이, 저 위원장이 말한 것처럼 그런 것들이 반복되면 그 사람이 큰 정치인으로서 나가는데 발목이 계속 잡히는 거죠, 이제.
네. 네.
예, 그리고 또 하나의 불행은 뭐냐면 야당이냐 여당이냐 아니면 내 편이냐 네 편이냐에 따라서 한 정당의 원내대표 정도가 되는 사람의 워딩이 아, 그렇게 품위 없는 구설수에 오르내리는 거.
그렇죠. 네.
그리고 말 한 번 실수했다는 것도 계속 반복하게 되는 거잖아요. 번복을. 그리고 해명하게 되는 거는 우리나라 전체의 정치 수준을 떨어뜨리는 거라서 결코 바람직하진 않습니다.
네. 정치 수준을 진짜 많이 떨어뜨렸어요.
네, 그래서 그건 굉장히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아마 그리고 또 서울대 동문들도 굉장히 부끄러워하는 의원일 것 같아요.
글쎄요, 부끄러워할까요?
부끄러워할 것 같은데요.
그들이?
<laughs> 많이 부끄러워할 것 같아요.
그들이?
자, 여기 하시고요.
그들이 그, 난 궁금해. 그들이 어, 서울대 나온 검사들을 더 부끄러워할까? 나경원을 더 부끄러워할까? 엄청 궁금한데?
어, 그건 좀 박빙이네요.
예, 그죠?
네.
그건 엄청 궁금한데요.
알겠습니다.
네.
잠깐만요. 자, 그럼 이제 요번에는 뭘 할 거냐면, 자, 의원님 얘기를 또 이제 또 본격적으로 해야 되잖아요. 차, 이거 뭐냐. 동작인 매거진. 이건 어디서 듣도 보도 못한 거야. 아, 동작에서 발행하는 잡지입니까?
아니요. 제 의정보고서에 제가 이제 이렇게 브랜드를 만든
의정보고서예요, 의정보고서.
아, 요런 식으로
거예요.
아,
해서 이제.
네.
이거 비하인드로 뭐 별건 아니지만 비하인드가 뭐냐면 강유영 의원의 의정보고서는 제가 항상 제일 먼저 봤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옆방에서. 예. 누나 이건 어때?
아, 그 당시에.
어, 이 글씨 이거 이 크기로 나가도 될까?
어.
이거는 저한테 꼭 물어봤거든요.
맥쿼리가요, 대표적으로.